참으로 어싱은 행복합니다. 여러분, 어싱은 행복합니다. 동심으로 돌아갔습니다. 어릴 때 두꺼비 집 짓고 모래로 장난치는 생각도 나고, 젊은 날 해수욕장에서 모래 찜질하는 생각도 나고 너무 좋습니다. 여러분, 장사 해수욕장을 여러분 초청합니다. 장사는 너무 아름답습니다. 조용하고 어, 주차비 무료입니다. 주변에 맛있는 식당도 많이 있고, 여기 보시면은 이 초가집으로 방가로를 지어놨습니다. 저 방가로를 무료로 사용합니다. 파도 치는 소리 너무 아름답지요. 뭐 파도에 관련된 시도 많고, 어, 파도에 관련된 노래도 많고, 그 다음에 이 해수욕장에 대한 여러분 추억이 많지 않습니까? 저는 내륙지방에 살다 보니 어, 바다 보는 걸 참 좋아합니다. 산 보다가 바다를 더 좋아해서 자주 바닷가에 옵니다. 어싱도 하고, 또 바닷가에서 나는 또 생선도 먹고, 저는 뭐 생선을 많이 먹진 않지만은 오면 생선을 먹습니다. 어제는 영덕 장날이라서 장터에 갔다가 그 생굴을 사서 저녁에 살짝 이 찌개처럼 이제 채소 엮고 끓여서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온몸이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. 온발이 시원하고 상쾌합니다. 제가 걸어온 발자국을 한번 역으로 찍어봅니다. 애기 발자국이 예쁘게 딱 파도는 밀려오고.